어유, 대단하신 분이네.
아우, 그럼요.
이거 북극 가서 냉장고 파실 분이에요.
아, 그럼요.
이야, 대단하신 분이에요.
저희 멤버 중에 민혁이 형이라고 있는데 진짜 코드가 잘 맞을 것 같아요.
아유, 감사하십니다. 아, 저번에도
민혁
하시군요.
다른 두 분한테 그 얘기를 똑같이 들었어요.
아, 그래요?
주원 선배님이랑 예, 형원 선배님한테 똑같이 들었거든요.
형원이한테. 와, 둘이 있으면 진짜 귀에 피나겠어요.
이야.
진짜로.
아,
야,
이야.
소취합니다. 예.
그 원인은 너튜브입니다.
네, 네, 네.
너튜브.
아,
아, 예.
네, 너튜브 소리 때문에 이제 좀
너튜브.
인정합니다. 네. 네.
민감해가지고 아예 제 소리를 그냥 차단시키는.
아, 어떤 분이
아, 네네.
뭔지 알죠?
그 에어팟으로 듣지 않고 이렇게 이거 핸드폰으로 보는군요.
예, 예. 예, 이렇게 핸드폰을 크게 틀어놓고 들으면서.
저희 차에도 있어요. 민혁 씨라고.
예, 예.
아이고야, 그냥 거의 볼륨을 거의 풀로 해놓고 봐요.
오.
아, 네. 아, 너무 공감됩니다.
야,
야.
그건 못 참죠.
예, 못
네.
못 참죠, 그거는.
아, 네, 못 참죠.
참죠.
예.
예.
저도 약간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많이 받았다가 노니까 조금 괜찮아요.
아, 네.
근데 요즘에 조금 거슬리긴 하는데 먹은 거,
<laughs> 맞아요, 맞아요.
아, 먹은 거.
자기가 먹은 거 약간 이런 거.
네네네. 먹고 이제 흘린 거.
예, 민혁 씨라고 있어요. 잘 안 치우시더라고요. 예. 그런 거 살짝 네.
아, 네.
같이 계신 것 같네요 오늘.
예, 괜찮습니다.
네.
네, 넘어가죠.